그 다음에 문재인이가 그 일본 왕이 즉위하는 이 경사스러운 날에 그 일제시대 때 나 아팠으니까 기억해달라 이런 정신나간 소리를 하는데, 일본한테 이렇게 얻어 터진 것이 그렇게 아프면은 6.25 때 이 김일성이가 전라도 사람들 10만 명 학살했는데 이 전라도 대학살한 거에 대해서는 김정은에 대해서 한 번도 전라도 사람 10만 명 학살당한 그 아픔을 기억해달라 이런 말을 김정은에게는 한 번도 하지 않습니다. 김정은은, 아니 문재인은 김정은 앞에만 가면은 이런 얘기 하나도 하지 않아요. 빨갱이들이 악질적으로 나쁜 일 한 거에 대해서는 한 번도 말하지 않는다. 빨갱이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학살하고 납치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이유 없이 죽이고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을 학살한 거에 대해서는 절대 그 아픔을 김정은에게 기억해 달라고 말하지 않아요. 오로지 일본에 대해서만 이딴 소리를 해요. 그런데 일본한테 이런 말을 하기 전에 문재인이는 좀 이 은혜를 왼수로 갚는 것 같아요. 문재인 아버지 문용형이가 일제 때 함흥시 농업과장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일본 천황이 주는 월급을 받아서 먹고 살았단 말이에요. 문재인 아버지가. 그러면은 자기 식구들을 먹여 살렸던 천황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먼저 표현해야 되지 않나요? 거기다가 문재인이는 자꾸 발끈발끈하는 게 빨갱이 표현을 하면 친일 잔재라고 하는데 문재인이는 왜 김정은만 싸고 돌고 빨갱이를 싸고 돌까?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응? 일본한테 대드는 것만큼 더 악랄한 게 북한 김정은 빨갱이인데 김정은이에 대해서는 말을 못한다. 자, 예전에 토외가 무슨 짓을 했나 한번 또 더 봤어요. 그랬더니 옛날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뜬구름 같은 영화를 얻고자 일본과 이러저러한 조약을 체결하고 해서 일본 대신에 북한 김정은으로 바꿨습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원래 이 검정글씨는 토착 왜구를 비판하는 글인데 제가 일본이라는 단어에 김정은만 바꿔서 읽어보면은 빨갱이들에게 하는 비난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토착 왜구가 한 짓이나 현재 토착 빨갱이 또는 자생 빨갱이가 하는 짓이 어쩌면 이렇게 똑같은지 몰라요. 자, 토착 빨갱이입니다. 뜬구름 같은 영화를 얻고자 북한 김정은과 이런저런 조약을 체결하고 그 틈에서 몰래 사익을 얻는 자, 토착 빨갱이. 김정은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김정은의 대변인 노릇을 하는 고위 관료층이 토착 빨갱이에 해당된다. 자, 검정 글씨는 토착 왜구를 했던 건데 김정은으로 바꾼다 그랬어요, 1번을. 자, 두 번째, 암암리에 흉계를 숨기고 터무니없는 말로 북한 김정은을 위해서 선동하는 자, 북한 김정은의 침략 행위와 내정 간섭을 지지하는 정치인 언론인이 토착 빨갱이에 해당한다. 야, 옛날 토착 왜구가 하는 짓이나 자생 빨갱이, 토착 빨갱이가 하는 짓이나 똑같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똑같습니까? 자, 다시 한번 또 계속해서 토착 빨갱이가 토착 왜구랑 같은 건데 검정 글씨는 원래 토착 왜구라 그랬어요. 자, 일본을 북한으로 바꿔서 읽어봅니다. 북한 핵무기에 의지하여 남한 각 지방에 출몰하며 우파의 재산을 빼앗고 부녀자를 겁탈하고 종북단체 빨갱이들이 이에 해당한다. 네 번째, 저들의 종북 짓에 대해 원망하는 기색을 드러내면 온갖 거짓말을 날조하여 사람들의 마음에 독을 퍼뜨리는 자, 토착빨갱이 또는 자생빨갱이. 계속해서 토착빨갱이들을 지지하고 우파 애국자들을 모함하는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시정잡배가 토착빨갱이에 해당한다. 어쩌면 100년 전 토착 왜구가 한 짓이나 오늘날 토착 빨갱이가 하는 짓이나 어쩌면 하는 짓이 이렇게 똑같습니까?